이 곡의 모토를 담고 있는 구절은 네 환상에 아름다운 나는 없어 라는 구절이 되게 와닿, 네.
네. 네 환상에 아름다운 나는 없어.
네.
예.
라는 게 되게 저는 조금 와닿는 게, 음, 사실, <laughs> 그러니까 막 예뻐야 되는 거? 그게, 그러니까 저는 사실 그런 댓글들을 많이 읽어요. 뭐 제가 기사가 뜨면 와, 뭐 못생겼다, 막 뭐 너무 말라서 음, 징그럽다, 뭐 이런 표현들을 많이 하시더라고요.
진짜요?
내 댓글에.
오.
그래서 저는 뭔가 네 환상에 아름다운 나는 없어 라고 하고 되게 이렇게 get away out of my face, 나, 너 나가라고 이렇게 하잖아요.
아, 예.
약간 그, 그게 저의 뭔가 네.
오, 이번 가사에서 좀 주는 메시지인가요?
네. 네, 이번 가사에서 어, 뭐 알았어, 뭐 니, 그래, 너 뭐 너의 이상향에는 뭐 내가 뭐 맞지 않겠지.
어, 악플러들에 대한 경고인가요? 음,
그럼, 그럼 너 나가. <laughs> 뭐 약간 뭐 이런 의미도 담겨 있고요.
예.
네.